안녕하세요. 산 따라 물 따라 여행을 즐기는 권샘입니다. 타우포에 있는 여러 명소 중 후카폭포를 먼저 찾아왔습니다. 트레킹을 시작하자마자 무지막지한 굉음이 들려옵니다. 타우포 호수에서 시작한 와이카토강이 흐르기 때문이지요. 와이카토강은 뉴질랜드에서 가장 긴 강인데요. 유유히 흘러오다가 협곡을 만나 물살이 거세진 것이랍니다. 후카폭포는 2단 폭포로 이루어졌다고 하는데요. 여기가 첫 번째 폭포인데 낙차가 적어 폭포 느낌이 안 나네요. 그래도 푸른빛 강물과 푸른 하늘이 너무나도 잘 어울립니다. 조금 아래로 내려가면 또 다른 전망대가 있습니다. 두 번째 폭포도 폭포라 하기에는 어색할 정도입니다. 그래도 초당 22만 리터의 물이 아래로 쏟아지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8m 높이인데 물의 양이 많으면 11m에 이른답니다. 거센 물살의 물보라가 만드는 무지개 또한 장관이네요. 후카폭포를 향해 다가오는 제트보트도 있군요. 제트보트가 물살을 거슬려 달리는 모습이 무척 인상적입니다. 물 색깔이 아름답고 웅장한 물소리가 경이롭게 느껴집니다. 뉴질랜드에서 만난 메꽃이 우리나라 토종과 흡사합니다. 메꽃의 꽃말은 속박, 수줍음이라고 합니다. 후카폭포 주변을 트레킹하는 산책로는 계속 뻗어 있는데요. 패키지 여행이라 주어진 다음 코스로 이동합니다.
자전거 큰 거 하나 세워놨네. 여기가 그만큼 자전거.
뉴질랜드에서 가장 큰 타우포 호수를 찾아왔습니다. 타우포는 마오리족이 비를 막는데 사용하는 외투 이름이지요. 북섬 중앙에 있으며 표면적 616제곱킬로미터를 자랑합니다. 타우포 호수는 서울을 삼킬 정도로 굉장히 큰 호수이지요. 193km의 둘레 길이와 최고 수심도 186m에 이릅니다. 진짜 호수라 하기엔 너무 커서 바다라 해도 될 정도입니다. 호수의 물은 뉴질랜드에서 가장 긴 와이카토강으로 흘러간답니다.
뉴질랜드 휴양지로 유명한 곳답게 호수물은 한없이 맑고 깨끗합니다. 호수 위를 누비고 다니는 새가 무리를 지어 있는데요. 언뜻 보아 청둥오리를 닮았지만 정확한지는 자신이 없군요. 영화에서 보던 수륙 양용 비행기가 호수에 착륙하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저 비행기를 타고 호수를 위를 날면 가히 환상적이겠지요. 버스는 이동하여 타우포 번지점프대로 도착했습니다. 타우포 번지점프는 영화 번지점프를 하다 촬영지라고 합니다. 거리가 가까워 번지점프하는 모습을 더 생생하게 관람할 수 있군요.
지금? 어? 지금? 절로 가도 되나?
요금은 18만원 정도이며 사진이나 영상은 추가 요금이 필요하답니다. 대부분 여성은 매달려 있다가 떨어지는 자세를 선호하네요. 눈이 시릴 만큼 푸른 강과 암벽이 정말 아름다운데요. 보기만 해도 짜릿한 47m의 뉴질랜드 최고 높이랍니다. 번지점프대를 장식한 재미있는 기록들이 많이 있는데요. 가장 어린 나이는 6살, 최고령자는 104세에 성공했고요. 몸무게가 186kg인 사람이 뛰어내린 기록이 있다고 합니다.
요 주변에도
다시 관광버스를 타고 로토루아로 이동합니다.
지대들, 화산지대들, 화산 구경.
마운트 농고타하 정상에 오르는 곤돌라 탑승장에 도착했습니다. 곤돌라에 탑승하여 5분 정도면 스카이라인 전망대까지 올라간다는데요. 오르면서 로토루아의 경치를 파노라마 뷰로 조망할 수 있습니다. 곤돌라를 타고 올라가는 동안 멋진 풍광이 펼쳐집니다. 정상이 가까워질수록 시야는 더욱 넓어져 탄성이 절로 나오는군요. 정상에 도착하니 음식점, 기념품점, 전망대 등 편의시설이 있습니다. 해발 487m에 있는 전망대 음식점이라 전망이 아주 좋군요. 뷔페식으로 한식도 있어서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인기가 높답니다. 바깥에서는 다양한 익스트림 스포츠 존이 형성되어 있네요. 가장 인기가 있는 것은 회전하는 스카이 스윙인 것 같습니다. 스릴 넘치는 레저 활동은 간접 체험하는 것으로 만족해야겠습니다.
곤돌라 외도 리프트를 이용해도 전망대로 오를 수가 있군요. 스카이라인에서의 일정을 마무리하고 하산할 시간입니다. 곤돌라를 타고 내려가면서 로토루아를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 다음 일정은 아그로돔 양털깎이쇼 관람이라고 합니다. 권샘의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